배우 구혜선이 세 살 연하의 동료 안재현과 일 년째 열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안재현은 천구백팔십칠 년, 또 구혜선은 천구백팔십사 년생으로 연하남 연상녀 커플이라고 하는데요. 안재현과 구혜선 양측 소속사는, 어, 십일 일 두 사람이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는 중이라면서 작품으로 만나 서로 가까워지게 됐고 현재 일 년째 사귀는 중이라고 열애설을 정정당당하게 인정을 했습니다. 두 사람은 지난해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죠. 블러드로 인연을 맺은 후에 본격적으로 교제를 시작하게 됐다고 하는데요. 이 블러드 드라마는 뱀파이어 의사의 활약상과 또 멜로를 담은 판타지 메디컬 드라마로 안재현이 뱀파이어 의사 박지상을, 또 구혜선은 외과 전문의 유리타를 연기를 했었습니다. 당시 블러드 현장에서 구혜선, 안재현 커플은 키스신을 장장 세 시간을 찍은 것으로 유명했었는데요. 또 이 촬영장에서 서로 떨어지지 않고 아주 자주 붙어 다녀서 주변에 의심의 눈초리를 사기도 했다고 합니다. 특히 당시 두 사람은 함께 이 동반 연기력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는데, 어, 이런 논란에 서로에게 좀 고민을 털어놓으면서 의지하게 됐고 위로의 말을 좀 서로 건네면서 결국 연인 사이가 됐다라고 알려지기도 했습니다. 두 사람 각각의 성을 딴 안구 커플이라고도 불리고 있는데 이 커플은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안재현과 구혜선 이 공식 석상에 함께 나타난 적이 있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케이비에스 본관에서 진행이 됐던 이천십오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 나란히 참석해 이 수상은 실패했지만 두 사람 아주 다정한 모습으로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.